소설가의 길 샛길에서 이제 남쪽으로 진행하면 음악가의 길이 나오는데요. 그 음악가의 길 쪽 상단하고 아래쪽에 주로 그 양쪽에는 굴참나무 숲이 우거집니다. 이 음악가의 길부터 해서 화가 조형가의 길, 또 시인의 길까지 쭉 264 팻말까지 가시더라도 그곳까지 쭉 가고 위로 상단에 불광 친구들이 활동하고 있는 숲해설 활동하는 데가 있죠. 그 데크 위까지는 주로 굴참나무 군락지가 되겠습니다. 이 얘기는 굴참나무는 햇빛을 좋아한다 라고 봐야 되겠죠.